일단 영어 시험 못 보면 좆된다.
죽어보자.
니네 시험 통과 못할 수가 없어.
자, 보겠습니다. 자, 무리함수 역함수입니다. 역함수도 조금 까다로워요. 자, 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의 역함수. 자, 무리함수의 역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자, 봐봐. 결론부터 얘기할게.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무조건 반쪽짜리 2차 함수예요. 반쪽짜리 2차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무슨 소리냐면은 봐봐. 거기 나와 있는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거기 보니까 뭐라 써있어요, 얘들아? y는 루트 ax 플러스 b 그래프와 691번. 또 뭐라 써있니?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점 1,2를 지날 때 상수 a, b에 대해서 a-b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까 말했듯이 거기서 뭐라 써있어요, 얘들아? y는 fx가 지금 있는데 얘가 어딜 지나? 얘가 1,2를 지나고, 그치? 그럼 뭐예요? f1은 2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역함수 y는 f 역함수 x도 어디 지난대요 지금? 1,2를 지난대요. 자, 그럼 보세요. 얘는 역함수 구할 필요도 없어. 자, 봐봐. 보시면은 여기 한번 대입 한번 해봅시다. f 역함수 1은 뭐예요?
2.
2죠. 얘들아, 이거 바꾸는 거 어떻게 했어?
F2는 1.
그치? 자, f2는 1이야. 그러면 사실 역함수 구할 필요도 없다 이거지. 자, 봐봐. 거기 fx 뭐라 나왔어 얘들아? 루트에다가 ax 플러스 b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치? 자, 1,2 대입 한번 해보자. 자, 1,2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 2는 루트 a 플러스 b죠.
A 플러스
자, 그럼 a 플러스 b는 뭐라는 거야? 4라는 거야. 괜찮지? 자, 그 다음에 2,1 대입해보자. 어떻게 돼요? 1은 루트 어떻게 돼요? 2a 더하기 b죠. 맞아? 자, 그럼 제곱해보면 어떻게 돼? 1은 2a 더하기 b니까 여기서 여기 빼보자. 어떻게 돼요? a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니까 b는 뭐가 되겠어요? 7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따라서 둘이 빼주시면 정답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10으로 가자 이거지. 일단 정리하세요.
어이씨, 어디서부터 정리해야 될지.
되신 분들은 701번 풀어볼 겁니다. 역함수 성질 이용하셔야 됩니다. 아! 하기 전에 698번부터 보죠.
몇 번이요?
698번.
얘들아, 그 역함수 구하는 법 뭐였니?
자리 바꾸는 거.
X, Y 위치 바꾸고 그 다음 어떻게 했어?
Y는
Y 는으로 정리하면 역함수였지, 그치? 그리고 정의역이랑 치역이 어때?
같아요.
No.
맞나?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정의역, 치역이 어때? 서로 바뀌잖아요.
반대, 반대, 아, 반대.
맞아요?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역함수예요. 아까 얘들아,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뭐라고? 반쪽짜리 2차 함수라는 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반쪽짜리 요런 느낌으로 나온다 이거야.
그게 역방향이에요? 아,
알겠어? 자, 그럼 가볼게. 자, 보시면은 y는 3 마이너스 루트 4x 그 다음 뭐라 나왔어? 플러스 2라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 정의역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들아, 정의역 어떻게 구하니?
정렬.
정의역 어떻게 구해?
Y가 0은
얘들아, 이거 시작점 어떻게 돼요?
2로 묶어, 4로
자, 이거 2로, 4로 묶어야겠지? 어떻게 돼? 3 마이너스 루트 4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몇이니? 2분의 1이죠, 그쵸?
2분의 1. 네.
맞습니까? 자, 그럼 얘 시작점 몇이야?
2분의 1,3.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마이너스 2분의 1, 네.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마이너스 2분의 1 콤마 몇이야?
3.
3이지, 그치? 자, 모양은 어떻게 돼요? 개형? 개형 어디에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에서 아래.
자, 그럼 봅시다. 이 녀석 정의역이랑 치역 한번 구해봅시다. 자, 치역이랑 정의역 어떻게 돼요? x는 어떻게 돼야 돼?
뭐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크다, 크거나.
오른쪽으로 하자. 크거나 같죠? y는요? y는 3보다 어때야 돼? 밑으로 가잖아?
작거나.
작거나 같잖아요. 맞지?
네.
맞습니까? 자, 이렇게 알고 가야 돼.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역함수 구할 거거든요. 자, 역함수 어떻게 구하니? x랑 y 위치 바꿀 거지? x는 어떻게 돼요? 3 마이너스 루트 4x 플러스 2 맞아? 맞니?
뭐야? 왜 자꾸
아, 미안해. y죠, 그쵸? 4y 플러스 2네, 그치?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얘들아? y 는으로 정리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일단 넘겨야 될 거 아니야, 그치? x 마이너스 3. 요거는 마이너스 루트 4y 플러스 2. 자, 얘들아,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제곱해야겠지? 제곱하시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4y 플러스 2잖아, 그치? 거의 다 했어. 맞아? 뭐야?
아니, 이해 안 가는데.
어디?
아니, 근데 X가
아니 봐봐, x3 여기 넘겼잖아. x-3.
네.
그냥 제곱한 거 아니야?
아닌데요?
양변 제곱해봐. x-3의 제곱. 그 다음에 제곱하면 마이너스 없어지면서 4y 플러스 2.
아, 맞아. X가
x랑 y 위치 바꾸잖아, 처음에 역함수 할 때.
맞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y는으로 정리해야지 역함수지?
네.
어떻게 되겠어? 일단 이거 2부터 넘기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x-3의 제곱 마이너스 2는 4y니까 마무리 y는 하면은 역함수예요.
4
그쵸? 자, 4분의 1에다가 x-3의 제곱이고요.
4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로 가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그렇지요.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자, 얘들아, 정의역이랑 치역 구할 거거든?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 정의역 치역이 바뀐다고 했지, 그치?
네.
맞아요? 자, 그럼 여기로 어떻게 돼? x는 어때야 돼요?
3보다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y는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림도 한번 살펴볼게요. 얘 시작점 어디야? 꼭지점 뭐야?
3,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그치? 근데 여기서 뭐라 써있어? x는 3 이하라고 했으니까 왼쪽 다 지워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네.
근데 오른쪽을 지울 수도 있죠.
아니지. x가 3 이하에서만 그려진다 했잖아.
3.
이해됐어요?
아니, 3 이하면
요런. 아, 미안해요. 3 이하면 여기네. 뭐야? 내 건 거야?
뭐?
될거 아닌데?
아, 3 이하네. 미안해. 자, 보시면 이렇게 하니까 3 이하니까 뭐예요? 여기만 그려진다 이거죠. 이해됐죠?
그렇지, 그게 맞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뭐 구하라 했니, 얘들아?
A, B, C, D 값 구하라.
A, B, C, D가 구하라 했지. 그치? A 몇이야? 4분의 1. B는요? 마이너스 3. C는요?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D는요? X에 대한 범위니까 3.
응.
이해됐어요? 정답 몇 번이에요? 8분의 9가 정답이다 이거지.
정.
근데 꼭 마지막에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아니야, 안 그래도 돼. 그냥 연습한 거야. 정답 8분의 9고요. 되신 분들은 701번 풀어보세요. 무리함수 안 어렵죠? 별로 안 어려워요.
나왔니?
몇 번이요?
701번.
아, 2번.
몇 나왔어요? 자, 보겠습니다.
어, 5번인가? 뭘로?
이분 오늘 화장실 청소하시겠네요. 자, 보세요.
성지야.
그런 게 다 지웠어. 잘했지?
장난.
자, 보세요. 자, 얘들아, 합성함수 나왔을 때 역함수 관련해서 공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자, 거기서 뭐라 나왔어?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
그 F 역함수 3하는 거예요.
F 역함수 F 지워주지, 그치? 그럼 구하고 싶은 거 뭐예요, 그냥?
F
F 역함수 3 구하라 했어. 어떻게 하라 했어? 뭐라고 두라 했어?
K로 두고 FK가
K라고 두고, 그러면 우리는 FK는 3인 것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역함수 구할 필요도 없이 어떻게 해요? 그냥 K 대입하면 되지, 그치? 자, 2K-3에다가 루트 씌워준 게 3이라고 나와 있는 거 맞나요? 그치? 자, 그럼 제곱하시면 어떻게 되겠어?
2K-3
2,3은 9니까 2K는 뭐겠어요?
6 나오네.
그냥 12니까 K는 6이 나오니까 정답은 6으로 5번으로 간다 이거지.
아, 맞아요. 아, 5번이네.
이해했습니까? 어렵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이게 왜 어떻게 이렇게 간단해? 약간 어려웠는데. 아, 그리라고 한 거야 다른 건데.
좀 복잡하게 해드려요? 어떻게? 자, 705번 갈게요.
아,
자, 그냥 보겠습니다. 자, 705번이에요. 자, 거기 이제 종합해서 나온 문제거든요. 유리함수랑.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거기 보시면은 우리가 저번에 얘들아 유리함수 같은 경우에 저번에 점근선 교점 이런 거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줬지?
네.
뭐 다시 좀 봐야 되나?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어떻게 나왔어, 얘들아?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와 있지, 그치?
네.
맞니? 얘들아, 점근선 교점이 어때? 둘 다? 부호가 어떻게 돼? 플러스 플러스죠?
네, 맞네요.
자, 볼게요. 자, 보시면 y는 cx 플러스 1분의 뭐예요? 지금? ax 플러스 b야. 얘들아, 점근선 교점 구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준씨 불러주세요. 점근선 교점 어떻게 돼?
마이너스 10분의 1,
마이너스 c분의 1, 콤마, 그 다음 뭐예요?
10분의 5.
C분의 a인 거 맞지? 맞니? x 계수 여기 분모 0 되는 거
아, 분모였구나. 분자가 아니라 0 되는 게.
맞아요? 뭐 이따 맞으면 더 기억나요? 자, 보세요.
아,
Y절편 몇이에요? 도원씨? Y절편 몇이니?
X에다 0 넣으면.
X 0 나오면 몇이야? B죠, 그쵸?
네.
맞습니까? 근데 B 보니까 Y절편 어떻게 돼 있어? 양수지?
맞네.
맞지? 그럼 B는 뭐라는 거야?
양.
양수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둘 다 플러스라고 나와 있어. 얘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야. 자, C는 뭐라는 거예요? 음수라는 거죠.
음수예요.
그치? 음수 음수야지 양수 되는 거니까.
네.
맞아? C가 음수야. 얘도 양수 돼야 돼. A는 뭐예요?
얘 음수.
음수. 다 했네요. 자, 그러면 봅시다. 자, 거기 보시면은 y는 뭐라 나왔어, 얘들아? 루트라고 나와 있고 ax 플러스 b에다 뭐라 나왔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c라고 나왔지, 그치?
네.
맞아요?
네.
자, 그럼 가봅시다. 자, 보세요. 얘도 한번 묶어볼게. y는 루트 한 다음에 a로 묶은 다음에요. 자, x 플러스 a분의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자, 시작점 어떻게 돼요, 경민씨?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c야.
마이너스 C.
자, 그 다음에 우리 그래프 개형 보고 파악할 수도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얘들아, 여기 지금 부호 어떻게 돼? x랑 y 부호 어떻게 돼요?
응?
X 부호 뭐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아니지, a 음수잖아. 자꾸 요거 보면 안 돼.
아, 그건 아니에요.
A 앞에 ax잖아.
그렇지, 그렇지.
A가 뭐야, 얘들아?
마이너스죠.
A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옆에는요 플러스니까 왼쪽 위죠.
플러스. 네.
왼쪽 위는 이런 모양이어야 돼.
그죠.
맞아? 그 다음에 얘 부호 어떻게 돼요?
네.
A, B는 뭐니 얘들아? 음수 양수니까 음수인데 마이너스니까 양수. 맞아? 그 다음 또 C는 음수였으니까 얘도 양수. 오케이. 시작점은 양수 양수야. 그럼 어떻게 됐어?
예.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양수 양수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 뭐예요? 2번 나온다 이거죠. 이제 종합해서 나온 문제입니다. 괜찮아요?
예.
오늘 안 맞겠죠? 오케이. 2번. 넘어가시고요.
아니 근데 자꾸 이제 수업 도중에 맞아요 이런 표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나요?
아, 안 돼요. <laughs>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맞을 수도 있지, 정답이.
아, 안 돼요.
그죠?
맞으면 안 돼요.
<laughs> 옳아요?
<laughs> 네. 아, 어려요.
옳아요?
Yes, 오케이.
옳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옳네요.
좋습니다.
자, 707번 옳은 걸로 한번 구해보세요. BTS인가요?
<laughs> 맞나요?
맞나요? 오늘 맞나요?
거기서 아,
<laughs>
오늘 화장실 청소하나요? 안 돼요. 견적이 안 돼요, 안 돼요.
라스트 707번. 1시간 반 만에 끝나네.
딱 하고 딱 30분 딱 이제 여기서 스펀트로 하고 9시부터 30분 동안 시험 보고
아, 뒤에가 좀 어렵네.
야, 그래도 월요일 거 다 통과했네.
그죠? 네, 통과해야지.
<laughs> 잘하면 고1 웬만하면 강사 같이 뽑고 싶다.
고1이요?
쌤 수업 끝나면 바로 바통 터치해가지고 문제풀이.
아, 2교대로다가 이렇게 계속 뭐 야자다판도 아니고 2교대를 해.
좋지 않나? 너네한테 좋은 거 아니야?
지면 실시간 좋죠.
어, 뽑아요. 저 솔직히 난 상관없음.
여자 뽑아주세요.
그냥 저도요.
아, 이거 남자를 뽑아야 남자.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 것 같아.
근데
그러니까 쌤이 좀 어려운 걸 같이 풀어주고, 그냥 그 선생님이 기출문제 있잖아.
네. 아, 그런 거?
기출문제 분석해가지고 너네한테 해주고.
그 선생님이 다행히도 40대를 유지하고 있는 외모였으면 안 돼.
조용히 돼지 엄마랑 인연이 나와가지고.
그런 돼지 엄마 그분 안 돼요.
<laughs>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예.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그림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림 그리고 푸셔야 돼, 얘들아. 첫 번째 707번. 자, 그림 그려야 돼. 그림 그려. 아니면 맞을 수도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y는 어떻게 돼요? Y는 루트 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보자. 자, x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시작점 어떻게 돼요, 경민씨?
1, 0.
1,0입니다. 자, 1,0이고요. 방향 말해주세요, 도원씨.
콤마 여기 마이너스에 플러스니까 왼쪽 위.
그 다음에 방향 말해주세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왼쪽 위. 좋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 맞지?
네.
자, 그때 한번 가봅시다. 메모 있어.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laughs> 자, 보세요. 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를 볼 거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보면은 기울기 몇입니까?
마이너스.
경민씨 앞에 봐. 일단 일단 풀 시간 드릴 테니까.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뭐예요? 기울기 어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뭐야? 오른쪽 아래 내려가고 있지. 맞아? 왜요?
안 될 것 같아요.
와,
<laughs>
아, 자, 보세요. 자, 봐봐. 자, 근데 봐봐. K는 뭐야, 얘들아? K는 어떤 역할을 하니, 우정아?
Y절.
Y절편이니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그치? K가 양수일수록 어때? 위로 올라가죠? 맞아? 그럼 위에서부터 생각해봐. 자, 보시면 이렇게 가다가 지금 우리 목표는 뭐예요?
다른 두 점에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돼. 지금 만나, 안 만나?
안 맞나요?
안 만나잖아, 그치? 이러다 언제 처음 만날까? 딱 접할 때.
한 점.
그렇죠.
접할 때 맞아? 얘들아, 접할 때 맞지? 자, 접할 때.
예.
접할 때가 한 점이에요. 특수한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맞아? 접할 때. 얘들아, 항상 2학년, 3학년 올라가서 항상 수학에서 특수한 상황은 뭐냐면 접할 때예요.
잘 기억해놔. 이 상황이 때 많이 나올 거야. 알았어? 항상 접할 때가 되게 특수한 상황이야. 봐봐. 접할 때를 중심으로 했을 때 조금 위로 올라가면 어때? 빵개 만나는 점.
그죠?
접할 때는 한 개, 내려가면 두 개.
음.
맞지? 그래서 항상 접할 때가 특수한 상황이야, 수학에서.
이것도 판별식 쓰나요?
그럼요. 자, 너네 배운 거 그거밖에 없으니까 지금.
그지?
봐봐. 그 다음 봐봐. 얘들아. 쭉 내려가다가 두 점 두 점 만나다가 어떻게 되겠어? 1,0을 지날 때가 있죠.
네.
그때 어때요? 그때 어떻게 돼?
1점
몇 개 만나? 그때도 어때?
2점.
그때도 두 점에서 만나죠?
네.
근데 봐봐. 가다 보면은 여기서 좀만 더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안 맞아요. 아, 하나만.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죠. 그쵸? 그럼 우리 K를 어디까지 내릴 수 있어?
0.
1,0이 지나는 요 지점까지 내릴 수가 있고, 더 내리면 어떻게 돼? 두 점에서 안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나잖아요.
네, 맞네요.
이해되니? 그럼 우리가 원하는 K는 언제?
0보다 크고.
여기 지금 요 상황이에요. 그쵸? 맞습니까? 그럼 여기 사이에서만 괜찮다 이거야. 이해됐어?
네.
자, 그럼 보세요. 자, 일단 1,0 지날 때 어디야? 1,0 지날 때 K 몇이에요? 0은 마이너스 1 플러스 K니까 K가 언제?
1.
1일 때. 아, 얘는 K가 1일 때야. 맞지?
아, 그렇네.
자, 그럼 보세요. K는 어때야 돼? 일단은 1보다는 어때야 돼?
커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요.
같으면 안 되잖아요.
같으면 어때? 1,0에서 하나 만나고 여기서 하나 만나잖아.
그냥 접지는?
이해됐어?
네.
그 다음에 접할 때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둘이 같다라고 두는 거야. 보세요. 루트 한 다음에 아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었잖아, 그치?
네.
얘랑 누구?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직선이랑 같다라고 두고 제곱 때리는 거야.
제곱 때리면 되잖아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2kx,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K제곱.
그래. 자, 어떻게 돼요? x제곱 넘겨봅시다. 넘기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자. 어떻게 돼요? 2k 그 다음에 플러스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1 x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이죠?
X
얘는 0인데 x값이 접하니까 어때? 한 점에서 만나니까 중근이잖아요. 그쵸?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Z.
0으로 가야 된다 이건지.
네, 그죠.
이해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2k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 4에다가 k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음,
이해됐어?
맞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4k제곱이고 마이너스 4k제곱이 날라가시고 마이너스 4k. 그 다음에 플러스 1 나오고 여기 뭐 나와? 플러스 4 나오지? 그럼 몇이에요? 플러스 5는 0이니까 k는 뭐가 되겠어요? 4분의 5가 나올 거니까 이 접할 때는 뭐라는 거야? k가? 아, 4분의 5구나.
이게 같으면 안 되잖아요, 얘는.
그치? 같으면 안 되니까 어때야 돼?
크고.
더 작아야 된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따라 정답 뭐예요? 1보다 크거나 같고 4분의 5보다 작다가 정답이고. 자, 얘들아 이거 조심해야 돼. 이때는 어때? 크거나 같아요. 그쵸? 두 점에서 만나니까 1,0일 때는. 오케이, 여기까지.
연습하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